아, 디티디 요게 하이브리드 칸장인데 디티디 중에서 제일 유명한 거죠, 사실은. 이 점 영, 이 점 오 섞였어요. 이게 이제 제일 히트했던 게 반점, 이게 중간에 상처같이 보이거든요. 디티디 에기 열 개 라이브가루 삼만 팔천 원이에요. 요게 오늘 신상. 요거는 디티디 에기에서 프리미엄 기라라고 해가지고 칠 센티미터짜리 여섯 개예요. 이렇게 라이브가루요 이만 삼천 원. 플래시하고 글로브하고 섞인 거예요. Redhead, yellow, white 이렇게 여섯 개 들었어요. 이름이 소프트잖아요. 여기가 말랑말랑합니다. 이렇게 말랑말랑해요. 두 종류에 같이 다 쓰는 건데 이 친구들은 갑오징어에 같이 많이 써요. 자, 라이브가루 이만 삼천 원입니다. 이렇게 여섯 개 이만 삼천 원 쓰시기에 괜찮은 거고 가격 괜찮은 거니까 없으신 분들은 쟁여두세요. 이거 화이트 킬러 이 점 영하고 이 점 오하고 혼합이에요. 바늘은 상당히 예리하고 좋습니다. 살짝만 닿아도 걸칩니다. 요거는 맨 처음에는 팔천 원씩도 나왔었고 인터넷에서 싸게 파는 데가 아마 육천 원에서 오천 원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긴 한데 열 개입니다. 열 개 삼만 팔천 원. 상당히 좋은 물건이니까 놓치시면 좀 아까워요. 자, 삼봉에기 샥 애달프게 얘기하시니까 삼봉에기를 바로 보여드릴게요. 요건 이제 루옥스 첫선 보이는 건데요. 요거는 사이즈가 큰 겁니다. 이거 열네 개 드리는 거예요. 삼봉에기 라이브가루 열네 개에 이만이에요. 플래시 화이트하고 컬러 화이트하고 섞여 있어요. 열 가지인데 이 점 영, 이 점 오 섞었습니다. 라이브가루 삼만 팔천.